인쇄하기 세창 링크, 보내기 링크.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개정안 국무회의 통과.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가 네 주째 이어진 지난 사 일 서울 중구 명동의 불 꺼진 골목 사이로 한 자영업자가 손님을 기다리고 있던 뉴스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때문에 폐업한 상가 임차인에게 사정 변경에 의한 계약 해지권을 인정하는 내용의 법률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다. 법무부는 십칠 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다. 법무부는 올해 하반기에 국회에 이 개정안을 제출할 예정이다. 개정안에는 상가 임차인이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으로 인한 집합금지 또는 집합 제한 조치를 삼 개월 이상 받음으로써 발생한 경제사정의 중대한 변동으로 인해 폐업한 경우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했다. 법무부 관계자는 상가 임차인이 경영 악화로 어쩔 수 없이 폐업하더라도 똑같은 금액의 임대료를 지급해야 하는 상황을 고려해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의 법정 해지권을 신설했다고 설명했다. 법무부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매출지수를 백으로 봤을 때 지난해 매출지수는 사십사까지 떨어졌다. 반면 임대가격 지수는 이천십구 년 사 분기를 백으로 본다면 지난해 사 분기는 구십칠 소폭 감소했다. 앞서 법무부는 지난해 구월에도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을 개정해 일급 감염병 등에 의한 경제사정의 변동을 차임 감액 청구 사유에 추가한 바 있다. 법무부는 이번 개정안을 통해 구제 범위가 넓어지는 등 구제 실효성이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다. 박미영 기자 마이파크 세지컴.